자, 가운데 가상, 가운데 선을 기점으로 해서 양쪽 케틀벨 가상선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 가상선을 기점으로 자, 오른발로 케틀벨 선을 넘어주시면서 반대쪽 손으로 터치, 나머지도 점핑하면서 터치. 자, 연속 동작으로 이어가실게요. 둘, 자, 케틀벨 선 밟지 말고 셋, 넷. 자, 다리 선 넘어주면서 다섯, 여섯. 자, 왼발 좀 더 넓게. 일곱, 여덟, 아홉. 자, 왼발. 오케이. 자, 이번엔 바닥에서 하는 유산소 운동인데요. 자, 일단은 엎드려 뻗쳐 자세로 취해 주신 다음에 어깨와 손목이 수직선상으로 되게끔 유지하시고, 그렇지. 코어 잡아주신 상태에서 자, 오른쪽 무릎을 반대쪽 가슴 높이 쪽으로 올려주실 거예요. 그렇지. 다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반대쪽. 둘, 셋. 자, 허리를 유지하시면서 넷. 자, 힙 올라가지 않게 주의하고 다섯. 자, 천천히 하시면서 복근 긴장. 여섯, 일곱, 둘, 여덟, 셋, 아홉. 오케이. 자, 다리 십일자로 맞춰주신 상태에서 자, 어깨 너비보다 보폭을 일 점 오 배 정도 넓게, 그리고 발끝은 바깥쪽으로 외회전 시켜주시고, 자, 힙은 뒤쪽으로 쭉 빼시면서 올리 엉덩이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스쿼트 자세 만들어주시고 그대로 손 같이 올리면서 점핑 동작 들어가실 거예요. 음. 자, 연속 동작 둘. 자, 무릎 안쪽으로 안 들어가게. 넷, 다섯, 시선 정면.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